자, 모토벳 투어링용 배터리. 자, 택배 받자마자 또 충전을 빼고 충전을 걸었습니다. 자, 충전기 꽂고 카메라 가지고 오는 동안 삼 번에서 사 번까지 갔네요. 자, 요거 장착하기 전에 저희는 완충을 해서 장착을 합니다. 충전 걸어 놓겠습니다. 배터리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칠 번까지 불이 들어왔어요. 됐습니다. 이제 장착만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안녕! 오늘은 일렉트라 리바이벌 배터리를 교환을 해볼 겁니다. 배터리 교환하면 첫 번째보다 자, 시트부터 떼야 된다. 자, 시트를 떼고 지금 이 차량이 어, 조금 주차해 놓으면 인디케이터에 빨간불이 들어온다고 하셔서 겨울 날려고 배터리를 지금 주문을 해서 충전까지 다 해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충전까지 다 했어요. 그래서 요거 배터리를 교환할 겁니다. 할리 배터리에는 뭐 쓴다? 모토벳 쓴다. 모토벳을 씁니다. 이게 씨씨에이도 높고 암페어도 높고 에이지엠 배터리로 이걸로 바꿉니다. 짠! 일렉트라 리바이벌 진짜 예쁜 것 같아. 음, 자, 시트를 떼고 보니 얘도 뭐가 많이 달려있네요. 잭이 뭐가 많이 달려있어요. 이분의 일 인치. 예, 이분의 일. 뭐가 많이 달려있어요. 안 꽂아져, 깨져있네. 부러져 있네. 키가.
지난번에 하면서 이거 안 열려서 부러뜨려 버렸어요.
직접 하시면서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안 꽂아져 있네. 그냥 이렇게 넣어만 놓으셨네. 얘도.
저거를 이걸로 부르셔서 나사산이 다 망, 다 뭉개져 있네.
그걸 왜 풀어? 이걸 풀어야지.
아니, 여기 별로 풀어.
어, 어, 별로 풀어서. 이게 여 안에가 별이라서 별을 많이 쓰시는데 별로 하면 나사산이 많이 뭉개질 수 있어서 저희는 항상 육각으로 합니다. 밖에는 육각이니까 육각으로 해도 되지. 육각이 더 안전하지. 와, 이 바이크를 얼마나 열심히 닦으시는지 그냥 크롬이 그냥 번쩍번쩍번쩍번쩍해요. 크롬은 진짜 관리 잘해야 되는데 물때가 하나도 없어.
갖고 왔습니다.
<laughs> 물때가 하나도 없어요. 번쩍번쩍. 크롬은 진짜 공을 많이 들여 관리를 열심히 해줘야 되는 제품인데. 배터리 교환을 차주, 차주님께서 직접 한번 하셨다가 <laughs> 실패를 하시고 저희한테 의뢰를 하셨습니다. 키 좀 주세요. 자, 키 on을 하고, 자, 사이드 커버를 열어서 메인 휴즈를 뽑습니다. 자, 자, 휴즈를 뽑는 이유는 배터리를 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뺐다가 다시 꽂을 때 휴즈를 안 빼면 경보기가 막 울어요. 그래서 휴즈를 빼는 겁니다. 배터리 빼는 끈을 여기다가 같이 묶어놨네요. 네.
이것도 안 걸어 놓으셨네. 여, 여기도 자르셨네.
깨졌네.
여기는 왜 자르셨어요?
말해도, 말해도 돼?
예.
잘 안 들어가서?
예, 초보자의, 초보자의 실수입니다.
낄 때 힘드셔서 앞에 잘라. <laughs> 응.
십이 밀리미터인가?
십 밀리미터. 배터리는 십 밀리미터요. 자, 이것도 십자 안 쓰고 저희는 육각으로 씁니다. 마이너스 단자부터 풀고, 마이너스 단자에 뭐가 많이 물려있네요. 뭐 블랙박스랑 이런 거 다 물려있겠죠. 플러스. 자, 배터리 교환할 때 뺄 때는 마이너스부터, 넣을 때는 플러스부터, 뺄 때는 빼기, 넣을 때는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빼고 배터리를 듭니다. 잘 들어요. 어이, 저걸 한 손으로 들어. <laughs> 짠, 뺐다. 배터리 뺐습니다. 자, 다시 배터리를 넣어요. 배터리 모양을 맞춰놓고 단자가 어디가 플러스고 어디가 마이너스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방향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쪽. 자, 배터리를 넣습니다. 이쪽에서 휴즈 잘 안 들어가게 잘해야 돼. 그쪽에 빠졌다, 캡. 좀 잡아봐요. 이쪽은 노출되면 안 되잖아. 캡 빠졌어. 됐어요.
거기다 대지 말고 하나부터 꽂아.
하나부터 꽂으라고?
하나씩 여기다 꽂으라고.
그걸 내려와야지.
그거 대.
플러스는 돼.
손으로 다 가리고 있어서 손으로 하나.
꽂아져 있던 단자 짝짝짝짝 맞춰서 넣고 꽂아. 됐고요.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세 개. 그리고 저기 밑에가 단자에 들어가는 거.
장착이 끝났네요. 와, 나 이거 편집 일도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다 내보내도 이십 분이 안 되는데? 진짜 노편집으로 내보내도 십오 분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십삼 분 이십사 초 나와요.
다른 거, 다른 거 뭐 하나 더 해줘요.
<laughs> 배터리 덮개 볼트 다시 고정. 얘들도 고정. 얘는 여기에 딸깍하고 넣으면 되고, 얘는 이 잭은 위에서 아래로 넣으면 돼요. 뺄 때는 위로 빼고 넣을 때는 위에서 아래로. 그럼 고정. 얘는 앞에서 뒤로. 얘는 키를 부러졌고 여기 있었어. 짠! 배터리 교환이 끝났고요. 자, 이렇게 다 끝났으면 휴즈를 꽂아요. 됐어. 휴즈까지 꽂았고
겨울에 저것만 빼놓으셔도 돼요.
휴즈만.
음, 음.
사이드 커버를 구멍 꼭꼭 맞춰서 됐어.
어.
자, 끝. 사이드 커버 여느라고 뺐던 새들백 다시 놓고 시트 올리면 끝.
어떻게 업자보다 빨라요?
<laughs> 자,
아니, 나 저, 저거 지금 촬영하고 있어 말하고 있는 거지.
말하셔도 돼요. 배터리 교환이 끝났습니다. 할리 일렉트라 리바이벌. 자, 배터리 교환 끝. 자, 노편집 이십 분 안 걸렸습니다. 켜볼게요. 시동 걸어볼게요.
오, 소리도 엄청 좋아. 자, 이 한번 딱 당겨달래. 오. 자, 여기에 배터리 교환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빼서 엔진 경고등이 떴거든요. 저거 소거. 자, 여기 트립 버튼 누르고 key on 하면 자, 저렇게 뜹니다. 자, 저기에서 이제 소거. 오류 코드들이 잔뜩 떠 있어요. 저거를 지워줍니다. 이 배터리가 떨어졌다가 다시 붙었기 때문에 소거를 하고 다시 key on을 하면 엔진 경고등이 없어지지요. 자, 이렇게 배터리 갈고 트립으로 들어가서 저 오류 코드까지 딱 지워주셔야 합니다. 진짜로 끝! 아, 저거까지 다 하는데 이십 분. 자, 배터리 가는데 이십 분이면 되니까 겨울을 대비해서 배터리를 교환을 해두세요. 순정 배터리 한 삼 년이면 교환하시는 게 맞아요. 어, 순정 배터리 한 삼 년 타셨으면 교환하시는 게 맞습니다. 끝났어요.
할리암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좋댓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리암쥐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그치? 됐어요?
네, 네.
떠들어도 돼? 아우, 말을 하고 싶은데 저거 내가 중간에 이게 뭐야 노이즈가 들어갈까봐 내가 떠들면 노이즈지.
<laughs> 아, 괜찮습니다.
아유, 참았네. 한참. 아이고, 어, 아, 바꿔주고 나면은 저 뭐 그걸 다시 또 세팅을 다시 해야 돼?
오, 오류 코드가 떠요.
아, 저런 거 저런 건 몰랐네.
네, 오류 코드가 떠서 그거는 지워줘야 돼요.
아, 그러니까 어, 저런 것도 알아야지. 뭐 우리 코드도 많을 텐데 여러 가지로.
음. 몇 개 없던데요?
어, 그래?
네.
어. 지우는 방법도 몰라.
끝났어요.